오늘 말씀 제목은 초대교회 회복은 세계복음화의 길이라는 제목이고요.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 팔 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자, 지난주 부서 예배 때 말씀이 뭐였냐? 실존주의 얘기를 했었어요. 실존주의를 연구한 철학자들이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 뭔가 인간은 이렇게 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연구를 하다가 실존주의라는 철학을 만들어낸 거죠. 인간이 도대체 뭔가? 인간은 왜 존재하는 건가? 그래서 실존주의 사람, 그 철학자들이 발견 못한 게 어, 여러분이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어, 실력과 믿음을 갖춰라. 실력 있는 사람 많아요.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전 세계가 지금 봐보세요. 경제도 안 되어지고 있죠. 정치도 안 되어지고 있죠. 정치가 잘 되면 전쟁이 안 일어나겠죠. 뭐 정치를 잘하면 재앙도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 지진이나 이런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상을, 이념을 막을 수가 없어요. 실력이 있는 사람 되게 많아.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이 없어요. 믿음 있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실력 있는 사람이 없어요. 실력과 믿음을 동시에 갖춘 사람이 되라. 저번 주 메시지였어요. 왜냐? 여러분은 단순히 영혼, 육신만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을 가진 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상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재앙이 오는 거예요. 이거를 무시하기 때문에. 영혼이 있다는 걸 까먹기 때문에. 영혼과 육신은 같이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영성과 지성을 같이 갖춰야 된다. 여러분 학교에서는 이거밖에 안 배우지만은 이거를 갖춰야 된다. 그래서 영역과 실력을 같이 가져야 된다. 영적인 힘, 그 다음에 여러분 실력. 근데 여거가 먼저가 돼야 돼. 근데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여러분이 갖추면서 어, 그 다음에 세상 공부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돼요. 세상 공부, 실력, 지성 이것만 갖춘 사람들이 지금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다스리고 있는데 잘 안 되죠.
네.
네. 소, 소리 좀 꺼주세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영성과 지성을 같이 갖춰야 된다. 여러분이 실력과 믿음을 같이 갖춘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저번 주 메시지였어요. 네, 그리고 저번 주 강단 일 부는 음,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 있고 아무도 안 가르쳐주는 방법이 있다. 여러분의 학업과 산업으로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성령 충만이다. 일 부 예배 그랬고, 저번 주 이 부 예배는 오늘의 의미를 찾아라. 말씀의 능력, 치유의 역사, 흑암 결박, 평안한 가운데 누리는 기도를 해라. 이게 저번 주 미션이었어요. 이 부 예배. 저는 이게 이걸 이렇게 붙잡았는데 저번 주에 어떤 응답이 왔냐? 저는 이제 말씀 붙잡고 이게 성취된 걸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남해대학교를 놓고 기도했는데 남해대학교의 뇌공학 박사, 그 지금 조경과 조교로 들어가시는 분이 상주에 있는 우리 펜션의 집사님 통해서 영접을 했는데 이분이 저한테 다락방에 연결된 거예요. 이번 주부터. 토요일 날 어제 다락방 하고 다음 주부터 이제 퇴근하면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이제 옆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다락방 계속 같이 하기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만 하고 있는데 남해대학교에 그 뇌공학 박사가, 저는 스펙이 딸리잖아요. 이 사람은 서울대 나오고 뭐 이런 사람인데 어떻게 저한테 말씀을 듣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으면 만나질 수가 없어요. 또 이제 우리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는 이제 김진아라고 이제 진주 최고 다니는 유도 선수, 여자애인데 유도 선수예요. 얘가 우리 집사님이 씨유에 저기 노량에 거기 알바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 영접하고 보니 알고 보니까 우리 교회 다녔대, 옛날에 어렸을 때. 그 얘가 지금 다시 어제 저녁 일곱 시 반에 다락방이 열려가지고 그 씨유에서 다락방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만 하고 있는데 시공간을 초월해서 제가 못 가니까 하나님이 또 집사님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그래서 성령 충만한 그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그 비밀이 있으면 여러분 학업도 실력도 갖춰지게 됩니다. 또 여러분이 있는 학교 현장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예비된 자를 만나게 되고. 자, 어제 렘넌트 전도학 제목이 렘넌트의 플랫폼. 플랫폼은 뭔가냐면, 플랫폼 특징은 사람들이 오게 돼 있는 게 플랫폼이에요. 남해 터미널 맨날 얘기했죠. 터미널에 안 가면 다른 지역으로 갈 수가 없어요. 차가 없으면. 물론 걸어갈 수는 있겠지만 <laughs> 걸어가기 힘들죠. 그래서 플랫폼은 뭐냐면 사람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플랫폼. 여러분이 예배하고 기도 승리하고 있으면 그런 힘이 생겨요. 사람들이 오게 되는, 나한테.
돈이 따라오게 돼 있고 성적이 따라오게 돼 있고, 네. 순서를 그래서 기억하고 지켜라 그랬어요. 먼저 영적 시스템을 갖춰라 그랬어요. 그릇 준비. 여러분이 기도가 되어지고 예배가 되어지는 그 속에 있으면 나머지는 따라오게 돼 있다. 그거를 먼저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수첩을 이제 활용을 하라는 거죠. 영적 상태, 영적 그릇이 준비된 만큼 응답은 따라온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영적 상태에 따라 응답이 따라와요. 예배 드리는 게 여러분 영적 상태예요. 여러분이 말씀이 붙잡혀지는 게 영적 상태예요. 평상시에 내가 기도가 되어진다, 안 된다, 이게 영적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잘 안 돼도 도전하세요. 그러면 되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안 되어지고 세상 나가잖아요. 엄청나게 고생해요. 취직 잘 해도 고생하고, 대학교 잘 나와도 고생해요. 대통령 돼도 고생해요. 국회의원 돼도 고생하고. 성공한 만큼 더 책임감이 더 이렇게 되잖아요. 이번에 또 뭐 비서실장 뭐 자살했다고 하는데, 뭐 성공했잖아요. 비서실장이면. 그 도지사의 비서실장까지 했으면. 그런데도 안 되는 거예요. 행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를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영혼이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적 상태를 먼저 예배와 기도로 회복시켜라. 그러면 그 다음 응답은 따라오게 돼 있다. 최적은 뭐냐? 세상 사람들은 다른 걸로 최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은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어, 왜 내가 제일고등학교에 있고 왜 내가 이 직장에 일하고 있나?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뭘까? 그걸 발견하는 게 최적이에요. 최적. 최선은 뭐냐? 하나님의 시간표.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 시간표가 오게 돼 있어요. 그럼 문이 열리게 돼 있고, 최고는 뭐냐? 하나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게 최고예요. 여러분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거 말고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의 목표는 세계복음화겠죠. 그러면 여러분의 학업과 여러분의 앞으로 가야 될 대학, 또 직업, 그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는 게 가장 최고죠. 그게. 자, 오늘은 이제 쿠르트 괴델이라는 사람을 제가 설명하려고 해요. 야쿠르트도 아니고, 그렇죠? 쿠르트 하면 약간 야쿠르트 생각나는데, 네. 쿠르트 괴델, 이 사람 독일 사람인데, 예, 수학자예요. 수학자. 어, 아인슈타인하고도 친했어요. 예, 이 사람이 증명한 이론으로는 수학의 불완전성의 원리. 예, 수학이 완전하지 않다, 이걸 증명한 거예요. 수학적으로.
복잡해서 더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여러분 한번 나중에 유튜브 들어가면 오 분 만에 뭐 하는 게 있더라고요. 설명하는 게. 한번 보세요. 수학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를 이 사람 증명했고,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 어, 이게 뭔 말이냐. 자기 자신이 정신적으로 이상이 없다는 사실을 자기 자신으로서는 그것을 증명할 수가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그래서 어, 수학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 사람이 증명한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수학으로 신을, 신 존재를 증명했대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그 기호예요. <laughs> 이거, 이거를 제가 보니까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더라고. 그냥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그 유튜브에 오 분 만에 이걸 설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 이 기호를.
음,
근데 못 알아듣겠다고. 여러분 나중에 한번 심심하면 보세요. 근데 수학적으로 신이 존재한다는 걸 증명했어요, 이 사람이.
음,
근데 근접은 했지만은 하나님 만날 수는 없죠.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지, 아무리 이렇게 증명한다 해서 아, 있다.
음,
그럼 어쩌라고. 있으면 <laughs> 못 만나는데. 신이 있다는 걸 증명을 했지만은 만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고서야. 근데 이 사람 말년에 어떻게 죽었냐면, 이제 막 피해 망상에 시달리다가 누군가 자기를 막 독살하려고 한다.
음,
그러면서 와이프가 준 음식 말고는 안 먹었대요.
음,
근데 이제 와이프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아파가지고 입원해 있는 동안에 굶어 죽었대요, 집에서. 그래서 말년에 좀 안 좋게 죽었는데, 여러분이 왜 복음을 가져야 되냐? 이렇게 똑똑한 사람도 영성이 없으니까, 실력만 있으니까 이렇게 영적 문제라서 죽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성과 실력 같이 갖춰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수학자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성공해가지고. 왜 성공해야 되냐? 성공 안 하면 이 사람 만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같은 성공자끼리 만나지거든. 그럼 왜 만나야 되냐? 여러분이 성공해서 이 사람들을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성공하지 않은 사람도 살려야 되겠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만이 살릴 수 있잖아요. 대통령이 아무나 만나줘요? 국회의원이나 만나지지, 국회의원들끼리나 만나지지, 저기 막 저 밑에 하등 계급은 안 만나진다, 잘. 대화도 안 해줘. 대화라도 해보려면 성공해 있어야 돼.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뇌만 있는 게 아니라 생각, 마음이 있죠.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마음 먹는 게 뇌에 각인되고, 그걸로 또 생각하고 또 마음 먹고 또 뇌에 각인되고 또 생각하고 또 마음 먹고 뇌에 각인되고, 그래서 이게 다예요. 그러다 보면 계속 그게 반복이 되면 영혼에 각인이 되고, 여러분이 계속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하면 그게 보좌와 연결되지만은 여러분이 말씀 기도 외에 다른 걸로 각인이 된다. 그걸로 나를 발견한다. 그러면 그게 네피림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네피림은 뭐예요? 떨어진 자, 마귀를 뜻하죠. 근데 기도로 편집해라. 왼쪽에는 안 보이는 부분이고 오른쪽은 보이는 부분이죠. 그래서 뭐 기도 수첩으로 활용해라, 뭐 어쩌고 그런 이제 보이는 부분이죠. 기도 자체는 안 보이는 거죠. 빛을 가지고 기다려라. 기도하면서 도전해라. 그러면 분명히 말씀으로 설계하면 현장이 살아나게 돼 있어요. 제가 이번 주에 그걸 체험했거든요. 어, 진주에서 장로님이 한 분이 오셨는데 어, 자기가 이제 영접한 스물여덟 살 감옥 갔다 온 친구가 있는데 어, 얘를 다락방 해달라. 근데 이제 장로님 본인이 예배가 안 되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먼저 회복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더니 알겠다고 하고 이제 하는데 얘가 갑자기 이제 바뀐 거예요. 이 장로님 영적 상태가 변하니까 얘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연결되죠. 그전에는 막 죽어라 말해도 안 돼. 안 열려. 안 만나지고 전화도 안 돼. 안 받아. 근데 왜 그러냐면 장로님 자체가 예배가 안 돼. 그, 그 교회의 강단 말씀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담임 목사님 강단 말씀이 기억이 안 난대. 그래서 이제 그거를 붙잡고 기도문을 적어라 이렇게 시켰어요. 말씀으로 설계할 수 있어야 돼요. 보좌와 나라와 일. 보좌의 축복이 여러분한테 임하는 게 나라. 여러분 학업에 임하는 게 나라의 일. 그러면 세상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이런 괴델이라는 그런 수학자 같은 성공했지만은 영적으로 무지한, 영적으로 갓난아기인 그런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많아요. 성공했지만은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이. 그래서 여러분은 영성과 지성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 되라. 영성, 지성만 가진 사람은 너무 많아. 근데 여러분이 쫓아가지도 못해. 근데 쫓아간다고 한들 그 사람들 못 살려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영성을 같이 갖추면 적당히 가도 그 사람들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우주의 축복이고 그 증거로 디자인해라, 현장을. 그래서 이게 저번 주 메시지였는데 여러분이 말씀을 딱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본론에서는 요한의 세례, 뭐 세계복음화 불가능, 이게 무슨 말이냐? 동길이는 이제 세례 받았는데 이 세례 자체는 그냥 교인이라는 표식이에요. 세례 교인이 됐다는. 그래서 세례 교인이 되면 그때부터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것만 있는 거지 뭐 그 외에는 별다른 의미가 없어요. 근데 성령 세례는 뭐냐? 구원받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은 다 예수님 영접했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뭔가 물 이렇게 찔고 있는 게 이게 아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성령 세례.
교회에 열심히 왔다 갔다 한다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배 많이 드리고 기도 많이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기도를 해야만, 예수님을 알고 믿고 영접해야만 구원받는 거예요. 그게 성령 세례를 말합니다. 오늘 이제 바울이 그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령 세례는 모른대. 그래서 이제 설명해 주는 내용이죠. 아까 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갈보리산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산이 다 갈보리산이에요. 그래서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원죄와 하나님 떠난 문제, 마귀의 권세를 해결하셨구나. 그게 갈보리산 세례고요. 감람산 세례는 이제 그걸 믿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게 감람산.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했는데 그 감람산 세례, 여러분이 있는 직장, 학교에서 여러분이 기도, 예배에 승리하고 있으면 학업에 증거가 나타나고 친구들에게 이 빛이 비춰집니다. 그게 이제 성령 세례, 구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이 만난 그리스도 세 가지. 아까 선제 제사장 왕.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다락방을 재현시켰다. 어, 저번 주에 우리 어떤 집사님이 기도하고 있는 할머니가 예수님 영접하고 지금 다락방 열렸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 그렇게 하나님 시간표에 따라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그게 여러분한테 관심이 없고 그게 나랑 뭔 상관이냐 이래도 여러분은 결국 그쪽으로 가야만 응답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거지. 여러분이 가야 될 목적지를. 그래서 여러분이 빨리 가면 빨리 갈수록 좋아요. 그 목적지로. 결국에는 여러분은 하나님 전도자로 불렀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야만 여러분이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결과는 시작이다. 그래서 어, 바울이 안수했는데 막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어, 방언 예언을 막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없어도 돼요. 그 기준이 아니, 구원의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쪽에 빠진 사람들을 보고 이제 신비주의라고 그래요. 신비주의. 여러분은 체험 위주가 아니고 말씀 성취, 기도 응답 이쪽으로 여러분이 가야 돼요. 그래서 예배와 기도가 행복하게 되어지는 그 자체가 성령 충만이다. 예배와 기도가 힘들다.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닌 거예요. 아직. 예배 기도가 잘 안 된다. 병들어 있는 거예요. 영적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기도가 되어지는 그 상태로 노력하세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거를 무조건 도전해야 돼요. 그쪽을 뚫어야 돼요. 포기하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그쪽을 지나가야 서울로 갈 수 있다면 그쪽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예배 기도가 되어지는 그쪽으로 안 돼도 계속 도전하세요. 기도 수첩 가지고. 그래서 저는 하루에 여덟 번 기도 스물네 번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나름대로의 기도의 시스템, 영적 시스템을 갖추세요. 자, 그래서 결론은 영적 시스템을 만들자. 시간 자유예요. 여러분 마음 맞는 시간. 기도 수첩을 활용해서 해라. 하루에 한 번이라도. 그리고 예배를 우선순위에 두고 말씀을 필기하고 기도문까지 세팅하자. 그래서 예배를 여러분이 가장 최우선순위에 두세요. 예배를. 말씀을 필기하고 기도문까지. 여기 이슬람은 종교가 진리가 아닌데도 모든 건물에 예배실, 기도실이 다 있고 하루에 다섯 번 이렇게 소리가 울려요. 알라라고. 그러면 하는 걸 다 멈추고 기도 예배한다니까. 근데 기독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을 기도하지 못해. 예배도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독교인, 기독교가 진리인데도 지는 거예요. 기도가 없으니까. 요즘에 그 제이엠에스라고 정명석 그 이상한 이단 사이비가 있잖아요. 특히 여학생들 좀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대학생들이. 근데 그게 지금 학교를 강타하고 있대요. 대학교를. 근데 이 정명석이 여섯 시간씩 기도한대, 하루에. 그러니까 이 틀렸는데도 기도를 많이 하니까 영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와 기도, 이거를 점점 더 늘리세요. 횟수를. 꼭 한 번만 하고 끝, 이게 아니고 여러분이 답답한 만큼 기도하세요. 답답한 만큼 예배하고 안 되는 걸 놓고 기도하고. 그래서 학교, 학원, 지역, 주위 사람들 이름을 적어놓고 여러분 노트에다가 적어놓고 기도하세요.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니까. 그게 최적이에요. 네. 그래서 기도하고 있으면 시간표가 온다. 그게 최선이다. 그러면 최고를 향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기도문 읽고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영적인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예배가 최우선순위가 되게 하시고 예배 때 듣는 말씀을 필기하고 기도문으로 적어 일주일 동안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배가 최우선순위가 예배 말씀을 필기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위 사람들 명단 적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꺾는 기도가 체질되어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명단을 적고 흑암을 꺾는 기도가 폐지되고 전도자가 쓰임되게 응답하신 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